안녕하세요, 태박입니다. 오늘이 토요일 오전 아홉 시고요. 지금 졸린 눈을 비비고 신축 아파트를 소개하기 위해서 어디론가 가고 있습니다. 사실 좀 쉬고 싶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지만 그래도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리는 게 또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재밌고 기쁜 마음으로 가고 있고요. 오늘 소개해드릴 아파트는 부암동에 있는 동원비스타 아파트예요. 여기가 부암 이 차 동원비스타 아트포레라는 이름으로 분양을 했었는데 지금 보니까 시민공원 동원비스타 뭐 이렇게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사실 요즘에 그 센텀 르엘 분양 때문에 부산 시민들의 이목과 관심이 센텀 르엘으로 집중된 네, 그런 느낌을 좀 받습니다. 사실 부동산에 별로 관심이 없었던 친구들마저도 저한테 이제 연락이 와가지고 야, 센텀 르엘이 좋냐 아니면 남천 서밋이 좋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그 질문을 한두 번 받아본 게 아니거든요. 그걸 보면서 뭐 일종의 인간 지표죠. 아, 부동산에 대한 관심도가 이제 서서히 올라오는구나 그런 생각들을 좀 하곤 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우리 모두가 또 그렇게 십억이 넘어가는 비싼 아파트에 또 들어갈 순 없잖아요. 관심은 관심이고 또 현실적으로 금액대에 맞는 네, 적당한 아파트를 신축에 살고자 하는 그런 수요들도 있기 때문에 입주하는 신축 아파트를 보여드리는 게 또 저의 역할이기도 하고 또 그래야만 된다고 생각합니다. 사전 점검이고요. 여기는 팔십사 타입이 가장 큰 타입이에요. 팔십사 타입이 분양 당시에 육억 초중반으로 분양을 했었어요. 그 주변으로 해서 이제 동일 스위트라든지 협성 휴포레 같은 그런 준신축 아파트들도 어, 포진하고 있습니다. 부암동에 주거단지가 어디에 포진해 있냐라고 조금 살펴보면은 이제 부암역 이 호선 그 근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롯데캐슬하고 서희스타일스가 있는 그 당감동 위쪽, 예, 그쪽이 있죠. 그쪽은 이제 대단지 아파트들이 자리 잡고 있어가지고 그런 강점들이 있고요. 그리고 또 한 곳이 지금 오늘 가고 있는 동일 스위트 있는 쪽, 네, 협성 휴포레 동원 비스타 있는 이쪽입니다. 사실 이쪽은요, 부암 초등학교도 가지고 있고, 부암 초등학교가 뭐 초품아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아무튼 도보 한 이, 삼 분 정도면 보낼 수 있는 위치라서 초등학교가 멀지 않거든요. 네, 그리고 시민공원하고도 가깝고 뭐 그런 이점들이 있긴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네, 이 호선 부암역 사용하기가 어렵고요. 도보권으로 사용하기 어렵고, 그리고 좀 언덕에 위치하고 있어가지고 약간 좀 입지가 애매하긴 해요. 그런 점 때문에 기존에 있는 동일 스위트라든지 협성 휴포레 아파트가 한 사억대 내지 오억대 가격을 또 형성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요즘에 모든 관심이 센텀 르엘로 집중되고 있는 가운데 네, 오늘 저는 부암동에 있는 신축 아파트 비스타동원 시민공원 신축 아파트로 가서 또 어떻게 모습이 이루어져 있는지 한번 여러분들한테 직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옆쪽이 이제 부산시민공원이고요. 저 앞에 보니까 부산 콘서트홀도 보입니다. 요번에 새로 생겼죠. 저기가 이제 단순한 콘서트홀이 아니고 제가 들어보니까 음향이 극적으로 들리도록 거의 전국에서 가장 좋은 그런 설계가 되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 콘서트홀에서 들으면 같은 음악도 다르게 들린다고 해야 되나? 아무튼 이렇게 청각에 민감한 분들은 그런 거를 대번에 느낀대요.
네, 그렇게 좋은 시설들이 또 부산에 들어왔습니다. 저런 것들도 한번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저런 것들이 이제 부산에 계속 많이 들어오고 해야지 부산에서 이제 행사도 하고 유명한 가수나 음악가들이 와서 공연도 하고 하면서 그 공연을 보러 또 사람들이 부산에 놀러 오고, 네, 그런 식으로 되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오늘의 목적지가 가까워져 가고 있습니다. 앞에 보면은 앞서 말씀드렸던 협성휴포레 있고요. 그 다음에 저 앞에 푸른 색깔은 예, 동일 스위트죠. 이제 이쪽으로 쭉 가면 당감동으로 가게 되는데, 여기 들어가는 길이 이제 상대적으로 좀 좁기도 하고 재개발이 되긴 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옛날 모습들도 많이 남아 있고 그런 좀 특징이 있는 것 같습니다.
약 삼백 미터 앞 목적지 주변입니다. 목적지는 도로 오른쪽에 있습니다. 약 백오십 미터
이제 이 육교가 아마 새로 생겼던 걸로 아는데요. 네, 요 육교를 통해서 이제 초등학교로 갈 수 있는 거죠. 그런 점에서 뭐 초등학교 통학 환경은 괜찮다라고 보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아, 네, 이제 벌써 도착했네요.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오르막이 지어져 가지고 네, 되게 커요. 지하 주차장 바로 출입해 볼게요. 주차장으로 들어왔고요. 이게 특이하게 언덕을 끼고 위치를 해가지고 처음에 들어가면 지하 삼 층이고요. 보통 지하로 들어가잖아요. 근데 이거는 주차장을 들어가서 이렇게 올라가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하 이 층, 이제 지하 일 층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위쪽으로 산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계가 된 것 같아요. 어, 주차장 통행로는 뭐 널찍하고 좋네요. 중간에 가리는 것도 없고 뭐 그렇게 막 조심하면서 주차를 할 필요까지는 없을 것 같습니다. 주차장 잘 돼 있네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시민공원 비스타동원 입주 예정자 협의회 백오 동 대표 이옥길입니다.
아파트 이름이 바뀌었네요. 어떻게 하다가 바뀌게 됐어요?
원래 기존에 부암 이 차 비스타동원 아트포레, 네.
아트포레.
사실은 이제 입지적으로 시민공원이 그래도 인근에 있고 이제 아파트 가치를 좀 높이기 위해서 이제 아파트 명칭을 좀 바꾸고자.
키워드를 넣어야 되니까요.
맞습니다.
입구에 오면서 보니까 지하 주차장 옆에 이렇게 도로가 있던데요. 이거는 그냥 걸어 다니기 위한 도로인가요?
여기가 물론 걸어 다니기 위한 도로이기도 하고 당연하게도 이제 소방차 진입도로이기도 합니다. 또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사실 여기가 이제 아이들 통학 차량이 또 올라오는 공간이기도 하고 해서 여기 맘스테이션까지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말씀해 주세요. 네. 아, 이쪽에 그 학원 차량들. 그리고 저 앞에 부암초등학교도 보이는데 부암초등학교까지 가는 그 도보 시간이 한 어느 정도 돼요?
부암초등학교까지 가는 도보 시간은 뭐 거의 오 분대면은 도착할 수 있고, 다행히도 저기 지금 육교가 설치되어 있어서 횡단보도를 거쳐서 가야 된다든지 이런 어떤 도로적 교통 위험 사항은 없다고 보여집니다.
저 육교는 이 협성휴포레 지어지면서 새로 만들어진 건가요?
아주 옛날부터 있었고 사실 협성휴포레도 이쪽 도로를 이용해서 많이 통학을 하는 상황인 것 같습니다.
아, 네. 음, 지금 여기 입지가 협성휴포레랑 거의 동일한 입지라고 봐도 되는 거죠?
네, 거의 동일한 입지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뭐 초등학교의 거리라든지 아니면 시민공원과의 위치라든지 거의 동일하다고 보면 되는 거죠.
네, 거의 동일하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여기 부암 고개 사실은 딱 여기 정점에 있어가지고 당감시장과 시민공원의 분수령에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분수령.
네, 부암초교 지나서 조금 더 내려가면 바로 롯데마트라든지.
아, 음, 가보니까 롯데마트로 이어지는 길이 있더라고요. 그럼 실제로 롯데마트로 갈 때도 그 길로 가게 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근데 그 길로 가면 훨씬 편한데 보통은 사실 또 요즘 마트 갈 때 차량으로 가시니까.
네. 네, 여기가 단지 내부인데요. 이게 사백사십 세대죠?
네, 사백사십 세대.
동은 총 몇 개 있는 거예요?
총 다섯 개 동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커뮤니티 시설이라든지 여러모로 조경도 어느 정도 작은 세대지만 알차게 잘 구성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이 데크형으로 돼 있네요. 이쪽에 평지가 있고, 그리고 여기는 좀 오르막으로 해가지고 이 단 데크형으로 돼 있는 것 같네요.
네네.
이 아래쪽에는 어린이 놀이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쪽으로 가니까 이제 물소리가 들리는데, 어, 석가산이 만들어져 있습니다. 저 석가산이 있는 쪽에 일, 이, 삼 층 요 저층들은 물소리가 싹 들리겠네요.
요즘은 또 여름이 많이 더워지고 있잖아요.
예.
그래서 사실 물소리라든지 이렇게 물 보면서 저층부에 이런 또 장점이 생기는 것 같아서 메리트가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요즘 신축 아파트들은 저층도 괜찮죠. 단지 조경들이 워낙에 잘 돼 있어가지고 금액 대비 저층도 괜찮다는 생각을 저도 하고 있습니다.
네.
이쪽 지금 정면으로 바라보는 게 동향 아파트인가요?
정동향 아파트고 백오 동이 동향으로.
네. 여기 지금 동향이라서 오전에 해가 들어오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이쪽으로 보는 게 이제 정남향 세대들도 있더라고요.
네, 그렇습니다.
네, 아무래도 정남향 세대들이 인기가 많겠네요.
거의 대부분 동이 정남향으로 배치되어 있고 백오 동과 백사 동 같은 경우만 동향으로 잡혀 있습니다.
네. 서향도 있어요.
서향은 없습니다.
그 석가산 여기 앞쪽으로는 간단한 티테이블까지도 마련되어 있고요. 어, 석가산이 두 개로 돼가지고 시원하게 펼쳐지네요. 아무래도 위쪽으로 이제 경사를 끼고 있다 보니까 이런 옹벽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옹벽을 활용해 가지고 이렇게 조경을 꾸민 것 같습니다.
저 뒤쪽 길로에서 뒤쪽 마을까지도 이어지고 저쪽으로 나중에 향후 예정인 시민공원 비스타동원 삼 차라고 해야 될까요? 그쪽이 나중에 지금 부지는 되어 있는데 동원 맨션 있는 옆 부지가 아마 삼 차가 될 것 같습니다.
아, 삼 차는 어디 부지예요? 음. 아, 여기는 이제 공동현관의 모습, 네, 이런 식으로 나와 있고요. 막다른 길에 <laughs> 놓여가지고 조금 당황했는데 밑으로 내려가는 길이 있다고 합니다. 네, 아, 여기 엘리베이터가 또 있네요.
데크와 데크도 연결되고 지하 삼 층까지 주차장까지도 연결되어 있는 엘리베이터입니다.
네. 아, 세대당 주차 대수는 혹시 어떻게 돼요?
지금 일 점 일 비율로 되어 있어서
세대당 주차 대수는 그렇게 여유로운 편은 아닌데 제가 아까 방금 전에 주차해보니까 폭이 엄청 크더라고요.
네.
광폭 주차장이 적용됐던데요. 좋았습니다. <laughs> 지하 주차장에서 커뮤니티 센터로 바로 이어지네요. 아, 시원하다. 에어컨을 켜놔가지고 엄청 시원합니다.
네.
오, 골프장 되게 크네요, 근데.
네, 골프장이 지금 타석도 많이 마련해 놨고,
네. 아, 네. 저, 여기는 룸도 있고,
네, 스크린 골프를 칠 수 있도록 준비.
여기 가시면 이렇게 프라이빗한 룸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 스크린 시설, 그리고 저쪽에는 그냥 일반 벽치기 이렇게 돼 있는 것 같더라고요. 여기 세대수가 사백사십 세대거든요. 시설들이 이렇게 잘 만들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가 헬스장.
원래 이제 헬스장이고 저 안에 이제 지엑스룸이 설치되어 있고,
네. 아, 네, 헬스장인데 이렇게 대출 상담으로 되어 있습니다. 대출 잘 나온다 하던가요? 금리 몇 프로 정도로?
기금은 한 이 퍼센트대인 것 같고 은행은 사 퍼센트대 정도로 잡혀 있는 것 같습니다.
아, 네. 아, 사 퍼센트대로요. 아, 헬스장 옆쪽으로 이제 사우나 있네요.
어, 운동하고 나서 샤워를 해야 되니까 일단 샤워실이 있는데, 아 근데 샤워실 안에 이렇게 편백 사우나를 만들어 놨네요. 이거는 그럼 이폐업에서 추진한 특화 시설이에요?
네, 저희가 이제 커뮤니티 특화를 위해서 노력을 많이 하면서 이제 시공사 측과 협의한.
예. 아, 입주민들 좋아하시겠다. 원래라면 여기 전부 다 그냥 샤워 시설이었을 거 아니에요.
맞아요.
네.
그냥 일반적인 샤워 시설이었어요.
네. 네.
오른쪽에 이제 키즈 시설, 키즈랑 맘스 카페.
어, 그런 것도 있어요.
네.
오, 좋다. 이야, 기대 이상인데요. 아니, 이런 게 있을 줄 몰랐었거든요. 되게 좋다. 라운지하고 이렇게 키즈 카페하고 같이 있는 거네요.
네. 네, 맞아요.
키즈 카페가 원래 이렇게 컸나요? 아니면 좀 키운 거예요?
어, 원래 이제 벽 같은 게 설치가 되어 있었는데 저희가 이제 벽을 허물고 맘스 카페와 키즈 카페를 같이 합쳤어요.
네. 어, 통합.
네.
너무 잘하셨네요.
네.
네.
어머님들 걱정하시니까 그런 부분들을 좀 해소하기 위해서 많은 부분을 저희가 노력을 했습니다.
네. 와, 이거 완전 마음에 듭니다. 엄청 좋습니다, 이거 진짜. 여기는 남녀 독서실이고요. 칸막이 시설로 되어 있습니다. 아까 전에는 아이를 위한 시설이었다면 여기는 이제 학생들을 위한 시설. 어, 좋네요. 여기가 이렇게 한 칸이 있고요. 또 바로 옆쪽으로 가면은 또 색깔만 다르고 한 칸이 더 있습니다. 남학생, 여학생 이렇게 따로따로 해가지고 공부에 집중할 수 있도록 해놓은 것 같습니다. 아, 너무 좋네요. 이거 위에 이런 수납장이나 이런 시설들까지. 아, 이런 거 보면 참 요즘 시설들이 참 좋아요.
맞다. 마지막으로 여기에 지금 사실 보여드리면 참 좋은데 저기가 이제 회의 공간이랑 저 안쪽에 도서관을 만들어 놨어요.
여긴 뭐예요? 네. 아, 도서관도 있어요.
네, 지금 저 안에 살짝 저기 비상 등 보이는 쪽이 그 왜 어린이 도서관처럼 네, 그렇게 만들어져 있어가지고 열어드리고 싶은데 지금 잠깐 잠겨 있어서.
아, 맞네. 작은 도서관. <laughs> 이거 맞춰보세요, 좀. <laughs> 아니, 농담, 농담. 아, 여기 커뮤니티가 웬만한 게 그냥 구성은 다 갖추고 있네요. 특히 키즈룸이 참 대박인 것 같습니다. 공동 출입구의 모습. 네. 엘리베이터는 지하 일 층에서 탑니다. 이렇게 한 대에 두 개 라인인가 봐요.
네, 그렇습니다.
네, 네. 지금 본인 집으로 가고 있는 거죠?
네, 저희 집이고요.
네.
저희 집은 가장 높은 층에 위치하고 있어요.
탑층이에요?
네, 탑층입니다.
당첨이에요?
네, 당첨입니다. 제가 이제 신혼부부로 청약을 했는데 정말 우연찮게도 가장 탑층이 돼서 감사하게 <laughs> 생각하고 있습니다.
기뻤겠네요. 탑층을 보고. 분양을 몇 년도에 했었죠?
이십이 년도인가에 했었던 걸로.
이십이 년도면 진짜 부동산 경기 딱 꺾이기 직전에 했나 보다.
네, 가장, 그것도 가장 탑일 때 들어갔었고요.
맞죠. 그게 시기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었고, 이 단지가 그래서 그때 시기가 좋았고 완판은 빨리 했죠.
네. 네, 다 백 퍼센트 분양이 다 났습니다.
네. 요즘에는 참 정말 좋은 아파트들도 완판하면 한참 걸리고, 완판하면 막 와 드디어 했다 이러는데, 그때는 막 장이 좋아가지고 했다 하면 다 완판이었죠.
네,
뭐.
맞습니다.
부동산이 참 그런 거 보면 입지보다 더 중요한 게 시기인 것 같아요.
아,
저는 요즘에 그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아무튼 탑층에 입주하실 건가요?
입주 예정입니다. 실거주 예정입니다.
아, 일단 뭐 실거주하면 기분은 좋으시겠네요. 그래도 실거주해서 이 년 내지 사 년 이렇게 기다리다 보면 분명히 또 사이클에 의해서 상승하는 장도 올 거기 때문에 탑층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오십구 에이 타입.
아직 안 보셨네요. 처음 보시는 거네요.
네, 저도 태박이님이랑 같이 지금 처음 저희 집을 보는 것 같아요.
네. 어, 제가 그렇게 해도 되겠습니까?
그럼요, 당연합니다.
네.
너무 기대됩니다.
첫 내 집 공개 순간을 제가 함께 해도 되겠습니까?
감사합니다.
근데 너무 떨리실 것 같아요. 그 기분 저도 아는데.
네. 처음 눌러봅니다.
네. 문 열렸고요. 아, 가시죠. 네. 아내분도 지금 뒤에 와 계시는데 아내분도 너무 기대를 하고 계십니다. 탑층이기 때문에 더 기대가 될 것 같아요. 자, 여기가 포베이 판상형이네요.
네, 포베이 판상형입니다.
네, 어우, 높다. 거실로 먼저 제일 먼저 가보시죠. 동향이에요.
동향입니다.
네, 여기 가셔 보시면은 이렇게 같이 보시죠.
네.
네. <laughs> 표정을 좀 찍어드려야겠다.
야, 긴장이 돼가지고.
네, 표정을 찍어드려야겠다.
네, 오늘 저도 이 view는 처음 보는 거라 가지고요.
네, 어떻습니까?
어, 너무 좋은데요?
네,
아주 잠깐 잠깐 보이는 시민공원도 마음에 듭니다.
네, 네, 네. 이 표정을 평생도록 볼 수 있게 제가 남겨드리겠습니다.
네, 박제됐네요. 네, 감사합니다.
네네, 거의 뭐 추억 앨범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내 집 처음으로 봤을 때 그 순간.
네, 아, 너무.
네, 지금 바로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view가 나옵니다.